네, 오늘은 센트럴파크에서 뉴욕 필하모니 무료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저도 지금 공원으로 가고 있는데요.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내추럴 히스토리 뮤지엄이 있는데요. 뭔가 view가 항상 좋습니다. 뉴욕은 어딜 가나 볼 게 많네요. 네, 저는 안 가봤는데 맨날 센트럴파크에서 맵만 갔는데 이렇게 내추럴 히스토리 뮤지엄이 있습니다. 뭔가 상당히 웅장하네요. 네, 오랜만에 먹는 뉴욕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 비블앤십입니다. 아마 이거는 녹차인 것 같고요. 이거는 흑임자? 제 추측에 약간 바닐라라고 추측됩니다. 이 슈는 뉴욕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네, 막걸리 브루어리인데 분위기가 정말 좋은데요. 제가 오늘 마신 탁주도 맛이 있고 여기 잔이 정말 예뻐서 뉴욕에 오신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Dry sediment from the clarified top. We siphon that top off and you get some nice like limey citrus, some grassy notes, but still that deep anchored grain. So start with the takju.
네, 오늘 막걸리 브루어리에 왔는데요. 제가 이제 막걸리 flight가 있더라고요. 와인처럼 이렇게 조금씩 시음을 해보고 먹어볼 수 있는 그런 메뉴인데 오른쪽이 가장 시그니처 메뉴고 약간 파인애플, green apple 약간 그런 맛이 난다고 하고 맨 왼쪽이 약주라고 하는데 저희가 쉽게 아는 그런 증류주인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한 파전이 나왔는데 한국에서 먹는 거랑은 좀 달라요. 되게 귀여운 피망 같은 고추가 올라가 있고 너무 예쁘게 6조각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빨리 먹고 싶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여기다 딱 그 간장까지 완벽한 하모니입니다. 네, 파전은 벌써 2조각이나 먹어서 없는데요. 두부김치가 나왔는데 약간 비주얼이 당황스럽긴 합니다. 약간 엄청 좀 매워 보이고 약간 제 느낌에는 비빔냉면에 올라간 그런 양념이 올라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주를 또 시켰는데 지금 약간 당황스러운데요. 명란까지는 많이 괜찮고 리코타도 익숙한 맛인데 토핑이 열무김치랑 열무김치 국물입니다. Wow, amazing. 네, 두 번째 잔으로 오미자 막걸리와 Forbidden 탁주를 시켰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에 뭔가 좀 더 점도가 있고 기포가 잔뜩 올라있는 게 Forbidden 탁주입니다. 보시면 딱 약간 숨겨진 뭔가 위험할 것 같은 그런 탁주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신기한 맛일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 발견한 빵집인데 뉴욕은 어딜 가나 빵 맛집이 많습니다. 어떤 빵을 먹을지 고민되네요. 아이스크림집입니다.
The closest thing to like a signature item, I would say, is the Odd Pocket, which is the second of the two little standee cards.
아이스크림 종류가 정말 많은데요. 오, 여기 peanut butter도 있고 비건 아이스크림도 있고 여기 무려 sticky rice 맛도 있습니다. 뭐 먹지? 네, local 비건 아이스크림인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저는 욕심내서 두 scoop. 쿠퍼 휴잇 미술관입니다. 이 건물은 카네기가 예전에 직접 살던 건물이라고 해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퍼 휴잇 전시회 왔습니다. Summer Friday 행복하네요. 일단 뉴욕에 있는 이런 미술관은 옛날에 있던 이런 뭔가 저택을 개조한 게 많아서 뭔가 볼 게 많습니다. 여기도 카네기의 집을 개조했다고 해요. 네, 오늘은 쿠퍼 휴잇의 전시회에 왔습니다. 이렇게 예쁜 입장표도 있고요. 뭔가 여기가 카네기가 살았던 곳이라 그런지 전시관 자체가 엄청 아기자기하고 예쁩니다. 이곳은 철강왕 카네기가 죽을 때까지 살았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세월이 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 뭔가 지도를 확대해 볼 수 있는 전시가 있는데 저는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Gentlemen, feel free to remain standing or have a seat. We just ask you one to the side. Please don't touch anything on the walls or on the table.
I'm still walking down this corridor now, sometimes alone, often holding hands, running at speed. We can rewrite the rules. We can decide together, right now, that this studio wall is not really a wall, but a piece of paper, which we can tear open and walk through together.